저승사자에 푹 빠진 어린 천사 팥이는 저승사자 코스프레를 하고 실시간을 키는데.
안녕하세요. 저승사자 팥입니다. 사실 천사. 안녕하세요. 그게 전 아직 초보라. 메롱님 저 사실 아니 저 저승사자 맞아요. 미안해, 엔젤아. 글쎄요, 하하하. 아니 저 저승사자예요. 사람 생사는 영라라 형님께서 정하세요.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게. 그게. 점점점점점. 네? 아, 안 돼요.
악마계 가기 싫은 어린 천사.
악마기 안 갈래요. 잘못했어요. 제발, 제발. 지금 대신 갈게요. 기도 안 받을게요. 제발, 대신 무릎 꿇을까요? 아니, 악마기 가기 싫어요.
그렇게 용서를 빌고 속인 것도 사죄한 팥이는 착하게 살았다.
저승사자에 푹 빠진 어린 천사 팥이는 저승사자 코스프레를 실시간. 저승사자에 푹 빠진 어린 천사 팥이는 저승사자 코스프레. 저승사자에 푹 빠진 어린 천사 팥이는 저승사자 코스프레를 하고 실시간을 키는데 저승사자에 푹 빠진 어린 천사 팥이는 정상. 그렇게 용서를 빌고 속인 것도 사죄한 팥이는 착하게. 글쎄요, 하하하. 그게 전 아직 초보라. 안녕하세요.